어, 우리 수행의 교과서라 할 수 있는 대념처경을 보면은 그 서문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때 그 꾸루족이 살고 있는 그 마을에서 그 외도들이 많고 부처님 당시에도 육사 외도들이 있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에, 그 꾸루족의 이제 정견을 바로 세우고 수행하는 법을 에, 부처님께서 이제 에, 그 요약하셔서 핵심만 말씀하셨어요. 여기에 불교 수행이 다 들어있다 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깜마사담마라고 하는 꾸루족의 마을에서 꾸루 사람들과 함께 계셨다. 거기에서 부처님께서는 비구들이여. 이때 이제 비구는 그 넓게는 수행하는 사람을 다 포함합니다. 포함하고 김성철 교수는 섹스 안 하고 성관계 안 하는 것이 출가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출가해가지고 대저성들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어, 그 출가 비구가 아니고, 그리고 이제 세속에 있더라도 성관계를 안 하고 청정하게 지내는 분을 비구라 합니다. 그리고 불법성 할 때 그 삼보에 귀의한다 할 때는 비구들 중에서 수단과 이상간 모임들, 참모임을 이제 승가라 그래요. 우리 단체에서도 전부 다 수단과 이상 가면은 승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 구체적이고 현실적이라요. 그때 비구들은 부처님이시여라고 대답했다. 비구들이여, 이것은 중생의 정화를 위한, 슬픔과 비탄을 건너기 위한, 괴로움의 소멸을 위한, 진리의 길을 걷기 위한, 열반의 정덕을 위한 단 하나의 길, 즉 네 가지의 마음 챙김을 굳게 확립하는 사념처이다.
무엇이 내신가? 비구들이여. 여기는 그 비, 비구는 몸에서는 몸을 전신전력으로 마음 챙김하여 분명한 앎으로 계속 관찰하면서 세상의 욕망과 고뇌에서 벗어나 지낸다. 감각, 느낌에서는 감각을 정신전력으로 마음 챙김하여 분명한 앎으로 계속 관찰하면서 세상의 욕망과 고뇌에서 벗어나 지낸다. 마음에서는 마음을 전심전력으로 마음 챙김하여 분명한 앎으로 관하면서 세상의 욕망과 고뇌에서 벗어나 지낸다. 법에서는 법을 전심전력으로 마음 챙김하여 분명한 앎으로 관찰하면서 세상의 욕망과 고뇌에서 벗어나 지낸다. 이것을 사념처라고 한다. 예, 여기에 이제 부처님 수행의 핵심이 다 나왔는데, 몸에서는 이제 몸을 할 때 몸에 이제 첫 번째가 호흡 관찰입니다. 호흡이 길면 긴 줄 알고 짧으면 짧은 줄 알고, 이때 이게 이제 그 빤냐로 해요. 그리고 또 호흡을 몸 전체를 예, 길게 내쉬 숨 쉬면 또 짧게 숨 짧게 내쉰다. 온몸을 경험하면서 숨을 들이쉰다고 마음을 다잡아 수행하고, 이때 온몸은 쌉배가얌, 온몸이 이제 머리, 가슴, 배, 팔다리 해서 차크라 자리까지가 다 포함됩니다. 요 경험이 쌉, 음, 배다, 쌌다 배다, 감, 경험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음, 경험이 외다, 빠띠삼베다, 아, 빠띠삼베다. 빠띠삼베다가 철저히 이제 체험 무상고 무아를 철저히 알아차리는 건데, 여기에 이제 몸에서는 몸을 이제 전심전력으로 할 때 아타피 온몸을 그 모든 그 몸과 마음을 다 기울여서 마음 챙김이 사띠잖아요. 분명한 앎이 이제 그 무상고 무아를 알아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계속 관찰하면서 어, 세상의 욕망과 고뇌에서 벗어난다. 여기 이제 달아요. 이거 욕망, 욕망과 괴로움, 욕망 괴로움이 이제 다른 말로 하면 탐진치라요. 탐진치에서 벗어나 지낸다. 탐진치에서 벗어나는 것이 열반입니다. 그래서 이제 몸에서는 몸을 할 때 그 사빼가얌, 온몸을 말할 때 예, 빠티삼베다. 예, 그것이 이제 몸에서 지수화풍에서 어, 지수화풍의 그 하나하나를 주시하면서 그것이 일어난, 그렇게 조건 지어져서 일어난 것들은 생주멸해요. 일어났다 머물다 없어지니까 그렇게 따라가면서 관찰하면서 분명한 앎으로, 분명한 앎이 이제 에, 삼빠자나, 삼이 분명한, 완전한, 철저한 이런 뜻이 있어요. 빠가 이전을, 예, 그러니까 본성을, 여러 개를 확실하게, 예, 이런 뜻이 있어요. 삼빠자나 했을 때 삼빠잔, 삼빠자나, 자나가 이제 지혜라요. 이 지혜로서 이제 무상고 무아를 볼 때 욕망과 고뇌에서 벗어나요. 이제 감각도 그렇고 마음챙, 마음도 그렇고 법도 그러는데, 예. 여기에 이제 핵심이 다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몸에서는 몸을 우리가 아까 아나파나사티 했잖아요. 호흡이 길면 긴 줄 알고 짧으면 짧은 줄 알고, 그때 알아차림이 빠냐입니다. 빠냐. 빠냐로 알아차릴 때는 호흡의 길이 짧은 이, 이 속에서 어, 이 빠냐도 사실 예, 무상고 무아까지를 다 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보자가 숨의 긴 거 짧은 거 아는 거하고 수단가 이상 가고 아라한 가고 부처님이 호흡의 길이를 볼 때는 호흡의 이 본질부터 해서 다 이렇게, 그러니까 신수신법 오온이 같이 작용하잖아요. 같이 작용하는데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숨이 길 때는 긴 거 위주로 봅니다. 그러니까 오온이 색수상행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신수신법도 이것이 같이 작용해요. 신수신법이 아비담마에서는 이제 몸하고 감각하고 어, 이렇게 생멸할 때 굉장히 짧게 이렇게 보는데, 신수심법이 오온이 같이 일어나면서 순서적으로 일어나요. 그러니까 약간의 이제 불교는 깊이가 뭐 공성이 이제 하고 연결돼요. 몸하고 감각하고 마음하고 법하고 같이 일어나는데, 그 중에 이제 몸, 몸을 관찰할 때는 걸을 때나 호흡할 때는 이제 몸이 더 뚜렷하게 보이기 때문에 몸 위주로 관찰하고, 감각 관찰할 때는 신수심법이 다 있는데 감각 위주로 관찰하고, 마음은 마찬가지, 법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이제 여기 몸에서 이렇게 나오, 나오 이제 그 관찰하면서 후령구가 나와요. 후령구가 에, 안팎으로 몸에서는 몸을 관찰, 이와 같이 안으로 밖으로 몸에서는 몸을 관찰하고, 안팎으로 몸에서는 몸을 관찰하고, 안팎으로 내 자신과 다른 사람, 안이비 설신의와 이게 아니라면 색성향 미촉 부분 바깥으로 그렇게 안팎으로 또 현상을 관찰하면서 어, 몸에서 멸해가는 현상을, 또 몸에서 생겨나는 현상을, 몸에서 생했다 멸하는 현상, 요 생멸할 때, 생멸할 때 이제 주석서나 이제 다른 부분에 가면은 몸이 일어나는 그 생멸의 원인을 보려 그러면은 업이 있어야 되고 마음이 있어야 되고 무명이 있어야 되고 음식이 있어야 되고 온도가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전부 다 이렇게 십이연기, 생멸은 십이연기하고 또 관계되어 있어요. 안팎은 어, 육근 육경으로 해서 안팎으로 나와 우주까지 다 포함해서, 그러니까 이 몸관찰에서 수행이 다 끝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감각관찰할 때는 감각관찰로 또 다 끝날 수가 있고, 마음관찰은 마음관찰로 다 끝날 수가 있어요. 다 이제 연결되어 있으면서, 연결되어 있으면서 완전히 본질까지, 궁극에까지를 다 이렇게 알아차리는 거예요. 위빠사나 수행이. 그러니까 수행에 수없는 과학자와 천재들, 종교인들, 철학자가 왔다 갔다 했지만은 아직 물질과 마음의 본성을 완전히 본 분은 없어요.
그 완전히 본 분은 부처님밖에 없죠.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도가에 간 아라한들, 수단가부터는 이제 몸과 마음의 그 비어있는 공성을 보기 시작하는 거죠. 수단가부터. 이제 그러면 그 이전에는 이제 이렇게 이론적으로 이해하면서 어, 위빠사나 이제 남만 같으면 열여섯 단계 이렇게 반야로 오온을 알아차리고, 그것이 이제 알아차리면은 몸에서도 이렇게 생멸하는 것, 생멸하는 것에 조건성과 십이연기가 다 들어있어요. 예, 거기에서 무상고 무아를 철저히 보면서 보는 만큼 이제 번뇌가 없어지니까 그걸로 다 뭐 수행이 끝날 수가 있습니다. 아라한까지는. 이제 부처는 그렇게 생멸하는 데서 수없는 전생과 관련해서도 이걸 다 보고, 또 죽어서 어디 태어나는가 이거 천안통, 육신통, 심력으로서 그것을 다 관찰할 수 있는 분이 부처님입니다. 아라한들은 번뇌는 없어졌지만은 습기나 신통에서는 부처님을 못 따라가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공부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유일한 길을 가는데 우리가 이제 사띠하고 빠냐, 삼바자나 위주로 그렇게 이제 관찰하면은 빨리 가냐 늦게 가냐가 문제지, 언젠가는 아라한 부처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질문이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하십시오. 없으면은 수행 나누기로 가겠습니다. 임목영 선생님 어땠어요? 수행하신 거는?
네. 어, 저는.